포르자 호라이즌 파이브와 같은 레이싱 게임도 즐길만 했지만 개인적으로 피파 이십삼과 같은 스포츠 게임을 즐길 때 몰입도가 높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세상 신기한 그러면서 재미있고 유익한 테크 얘기 잘 오셨습니다. 여기는 말방구 실험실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에스 이십사 울트라를 가지고 유엠피씨 부럽지 않은 나만의 gaming device로 변신을 시켜보려 합니다. 육 점 팔 인치 대화면에 안드로이드 기준 최고 사양 스펙을 갖추고 있어 게임기로 활용하기에 전혀 손색이 없기 때문이죠. 갤럭시 에스 이십사 울트라에 RAZER KISHI 브이투를 연결하면 게임기로 변신합니다. 궁금하시죠? 그럼 지금부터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 자, 오늘은 여기 보이는 갤럭시 에스 이십사 울트라를 게임기로 변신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갤럭시 에스 이십사 울트라가 아니더라도 스마트폰에서 오티지를 지원하는 C타입 포트가 있다면 동일하게 활용 가능하지만 당연히 스마트폰 성능에 따라 체감은 달라질 수 있겠죠. 일단 스마트폰을 게임기처럼 활용하기 위해서는 gaming 컨트롤러가 필요합니다. 대부분 블루투스 방식을 사용하지만 이번에 제가 구매한 모델은 무선이 아닌 타입씨를 사용, 물리적으로 연결되는 RAZER KISHI 브이투를 선택했습니다. 뭐 당연한 이야기겠지만 무선보다 유선으로 연결해 사용되는 제품인 만큼 지연시간, 즉 latency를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이죠. 게임패드 중앙에는 확장 가능한 브리켓 형태로 제작돼 최대 백칠십 밀리미터 길이의 스마트폰까지 연결 가능합니다. 여기 보이는 타입씨에 갤럭시 에스 이십사 울트라를 연결만 해주면 스마트폰에서 게임기로 변신을 하게 됩니다. 한 가지 아쉬운 건 대부분의 안드로이드 게임은 물리적인 gaming 패드를 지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정작 gaming 패드를 구매해도 실사용에는 제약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번 gaming 패드는 전용 프로그램인 RAZER 넥서스 앱을 지원해 대부분의 게임을 본인에 맞게 key mapping을 할 수 있습니다. 구글 플레이스토어에 정식 등록된 앱인 만큼 설치와 사용에 있어 별다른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당연히 한글도 지원합니다. 우측 게임패드 아날로그 스틱 하단에 있는 전용 앱 버튼을 클릭하면 넥서스 모드로 진입합니다. 설치된 게임 리스트는 물론 추천 게임까지 확인할 수 있을 뿐 아니라 가상 컨트롤러를 활용해 전용 key mapping을 직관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원신 게임을 예로 들어볼까요? 게임 플레이 화면에서 상단의 블랙 원형을 클릭하면 key mapping 화면으로 전환됩니다. 좌측 십자키 모양의 아이콘을 누르면 가상 컨트롤 모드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왼쪽 조이스틱, 오른쪽 조이스틱, 십자키와 함께 화면상의 버튼에 맞게 아날로그 버튼을 하나하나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처럼 컨트롤러를 통해 원신 게임을 즐길 수 있게 되는 거죠. 키 구성이 마음에 안 든다면 게임 중 다시 재설정하시면 됩니다. 콤팩트한 사이즈임에도 좌우 아날로그 컨트롤러 스틱과 함께 십자 버튼, 엑스와이비에이 네 개의 버튼과 상단 엘원 엘투, 알원 알투 및 엠원, 엠투 버튼까지 총 열 개의 입력 버튼을 지원합니다. 십자 버튼 아래에는 화면 캡처 버튼과 반대편 전용 레소스 버튼과 설정 버튼까지 게임을 즐기기에 부족함 없는 버튼 구성을 지원합니다. 또한 최상위 gaming 컨트롤러답게 아날로그 스틱은 dead zone 없이 제어가 가능한 만큼 에프피에스 게임을 하기에도 괜찮았습니다. 특히 엑스박스 게임 패스와 호환되는 만큼 게임 패스를 구독 중에 있다면 고사양 클라우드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최신 인기 게임인 팔월드 역시 갤럭시 에스 이십사 울트라의 대화면에서 즐기기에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피의 거진 역시 부드러운 게임 플레이가 가능했습니다. 특히 리메이크된 바이오하자드 투와 같은 고사양 호러블 게임 역시 즐기는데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포르자 호라이즌 파이브와 같은 레이싱 게임도 즐길만 했지만 개인적으로 피파 이십삼과 같은 스포츠 게임을 즐길 때 몰입도가 높았습니다. 물론 해당 게임들은 엑스박스 게임 패스를 구독하고 있어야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그럼 다시 일반 게임으로 돌아가 볼까요? 엑스박스 게임 패스가 아니더라도 에프씨 온라인을 통해 이에이 스포츠 게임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당연히 키 매핑을 지원, 어렵지 않게 게임패드로 게임을 즐길 수 있었는데요. 디아블로 이모탈은 기본 gaming 패드를 지원하는 게임이라 키 매핑 없이도 바로 게임 플레이가 가능했습니다. 배틀그라운드 역시 부드러운 게임 플레이로 게임의 몰입도를 올릴 수 있었습니다. 특히 넷플릭스에서 지원하는 지티에이 게임 역시 키 매핑을 통해 마치 플레이스테이션 포터블에서 즐기듯 손쉽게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었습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사 울트라의 경우 안드로이드 스마트폰 중 최고 사양의 스펙을 지원하는 만큼 고사양 게임을 즐기는데 별다른 어려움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또한 육 점 팔 인치 대화면으로 마치 유엠피씨에서 게임을 즐기는 듯한 몰입감을 체감할 수 있었습니다. 다만 이번 구성에 있어서도 아쉬움이 남았습니다. 가볍고 휴대가 간편하다는 장점은 있지만 그만큼 그립감에 있어서는 아쉬웠습니다. 게임패드 그립부 하단이 조금 더 볼륨감이 있었다면 안정적인 그립이 가능할 것 같았기 때문이죠. 또한 별도 진동 모드가 없다는 점 역시 아쉬웠습니다. 물론 그만큼 가볍고 배터리 소모도 적다는 장점도 있지만 어차피 유선으로 연결, 충전을 동시에 할 수 있는 만큼 진동 기능을 추가해줬다면 안드로이드 기반 gaming device에서는 최고의 자리까지 오를 수 있었을 텐데 말이죠. 물론 최근 출시된 아이폰 십오 시리즈 역시 타입씨를 지원하는 만큼 해당 컨트롤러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갤럭시 에스 이십사 울트라를 가지고 마치 게임기처럼 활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확인을 해봤습니다. 가격은 최상위 gaming 패드인 만큼 국내 정품 기준 약 십사만 원대로 비싼 편입니다.
블루투스 기반의 게이밍 패드를 찾아보면 사실 삼만 원에서 사만 원대에도 구매할 수 있기 때문이죠. 다만 물리적인 연결을 통해 latency에 대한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점과 전용 앱을 통해 마치 실제 게임기가 된 것처럼 편리한 세팅과 키 매핑까지 사용 가능한 만큼 십사만 원이 아깝게 느껴지지는 않았습니다. 스마트폰 가격이 부담되긴 하지만 에스 이십사를 이미 구매하신 분이라면 저처럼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스마트폰을 구매했는데 게임기를 마치 덤으로 얻은 것 같은 느낌이 들기 때문이죠. 여러분이 보시기엔 어떠신가요? 게임기 같은 갤럭시 에스 이십사 울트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개 허접한 게 단돈 오만 원. 마, 말도 안 돼.
저도 안 먹을 것 같은 게 단돈 육만 팔천 원.
미쳤군. 가성비가 사망했잖아. 도와줘요, 말방구 가성비. 찾았다. 너에게 딱 맞는 가성비. 말방구 가성비.